기타, 퀴즈식, 외우기입니다. 집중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영. 상황을 흑백 논리 나 모 아니면 도로만 바라보는 경향. 극단적인 사고방식. 예, 이 일을 못하면 내 인생은 끝이야. 보수만 좋고 진보는 나쁘다. 극단적인 이념을 지향하고 현실적 타당성과 실용성을 중시하며 절충과 균형을 통해 합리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는 사고방식. 중도주의. 어떤 개념이나 현상이 다양한 범위에서 연속적으로 분포되어 있음을 비유적으로 표현. 스펙트럼. 모든 현상은 흑백이 아니라 그 사이에 무수한 단계로 이루어져 있다. 정치 성향은 단순한 좌우가 아니라 복잡한 다차원 스펙트럼이다. 상황을 흑백 논리 나 모 아니면 도로만 바라보는 경향. 극단적인 사고방식. 예, 이 일을 못하면 내 인생은 끝이야. 보수만 좋고 진보는 나쁘다. 상황, 환경, 조건에 따라 사고나 행동을 유동적으로 조정하는 능력. 맥락에 따른 유연성. 고정된 규칙이나 이념에 얽매이지 않고 문제의 본질과 현실적 필요에 맞춰 최적의 선택을 하는 태도. 극단적인 이념을 지향하고 현실적 타당성과 실용성을 중시하며 절충과 균형을 통해 합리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는 사고방식. 중도주의. 하수관거의 경사도를 완화시키기 위해 설치하는 맨홀. 단차 맨홀. 어떤 개념이나 현상이 다양한 범위에서 연속적으로 분포되어 있음을 비유적으로 표현. 스펙트럼. 모든 현상은 흑백이 아니라 그 사이에 무수한 단계로 이루어져 있다. 정치 성향은 단순한 좌우가 아니라 복잡한 다차원 스펙트럼이다. 상황을 흑백 논리 나 모 아니면 도로만 바라보는 경향. 극단적인 사고방식. 예, 이 일을 못하면 내 인생은 끝이야. 보수만 좋고 진보는 나쁘다. 단차가 육십 센티미터 이상 이상인 단차 맨홀의 유입관 측의 수, 직관, 부관을 설치한 맨홀, 부관 맨홀. 맨홀의 유지관리를 위해 설치하였으나 단점은 역주행 씨씨티비 촬영 불가, 유량 측정 불가.
상황, 환경, 조건에 따라 사고나 행동을 유동적으로 조정하는 능력. 맥락에 따른 유연성. 고정된 규칙이나 이념에 얽매이지 않고 문제의 본질과 현실적 필요에 맞춰 최적의 선택을 하는 태도. 극단적인 이념을 지양하고 현실적 타당성과 실용성을 중시하며 절충과 균형을 통해 합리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는 사고방식. 중도주의. 하수관거의 경사도를 완화시키기 위해 설치하는 맨홀. 단차 맨홀. 어떤 개념이나 현상이 다양한 범위에서 연속적으로 분포되어 있음을 비유적으로 표현. 스펙트럼. 모든 현상은 흑백이 아니라 그 사이에 무수한 단계로 이루어져 있다. 정치 성향은 단순한 좌우가 아니라 복잡한 다차원 스펙트럼이다. 단차가 육십 센티미터 이상 이상인 단차 맨홀의 유입 관측의 수. 직관, 부관, 을 설치한 맨홀. 부관 맨홀. 맨홀의 유지관리를 위해 설치하였으나 단점은 역주행 씨씨티비 촬영 불가, 유량 측정 불가. 상황, 환경, 조건에 따라 사고나 행동을 유동적으로 조정하는 능력. 맥락에 따른 유연성. 고정된 규칙이나 이념에 얽매이지 않고 문제의 본질과 현실적 필요에 맞춰 최적의 선택을 하는 태도. 하수관거의 경사도를 완화시키기 위해 설치하는 맨홀. 단차 맨홀. 단차가 육십 센티미터 이상 이상인 단차 맨홀의 유입 관측의 수. 직관, 부관, 을 설치한 맨홀. 부관 맨홀. 맨홀의 유지관리를 위해 설치하였으나 단점은 역주행 씨씨티비 촬영 불가, 유량 측정 불가.